분당제생병원 임상실습 보고의 발표를 맡은 일팔 학번 고기창 권동현입니다. 먼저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로 백팔십오 길 이십이고 이제 나머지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규모는 이제 통증치료실, 소아물리치료실, 성인운동치료실, 스포츠재활치료실, 작업치료실 두 개, 인지치료실, 언어치료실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가는 곳은 스포츠 재활치료실까지 가고 이제 안에 내용은 이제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그 일과입니다. 출근은 이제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자습할 자료를 챙겨서 이제 입실하면 되고, 점심시간은 열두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한 시간 정도 됩니다. 그 식권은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퇴근은 다섯 시 삼십 분까지 하시면 되고, 이제 공휴일은 웬만해서 안 나오는데 저희는 딱 한 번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마다 치료실을 로테이션 하는데 이제 어느 치료실부터 들어가는지는 랜덤이고, 만약에 스포츠를 가게 되면 통증, 소아, 성인 스포츠 이렇게 로테이션을 돌게 됩니다. 그리고 스포츠 치료실은 신장이랑 스포츠 같이 있는데 일 주차부터는 이제 신장호흡 스포츠랑 이제 오전 오후 나눠서 하는데 이 주차부터는 이제 스포츠만 observation 들어갑니다. 그리고 과제입니다. 과제는 이제 유일하게 소아물리치료실에서 한 개가 있는데 이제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작성하여 소아물리치료 전공서적을 보고 요약하여 공부하여 수기로 작성하면 됩니다. 그리고 과제 내용입니다. 뇌성마비의 정의, 뇌성마비 분류 및 특징, 정상발달 계열별 특징, 다양한 질환 정의 및 특징 이렇게 정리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준비사항입니다. 성인운동치료실은 신경계 질환, 근육 위치, 치료기구 이름, 마비 종류, 의학용어 약어, 스포츠 재활치료실은 근골격계 질환 다섯 가지 이상 알아가시면 됩니다. 통증치료실입니다. TENS, 아이씨티, 이에스티, 유에스, 레이저, traction의 정의 및 원리, 적응증, 금기증 알아가시면 됩니다. 에프이에스의 치료 효과 원리, 주의사항, 그리고 FES 부착 위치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텐스와 아이씨티의 차이점을 알아가셔야 됩니다. 소아물리치료실은 뇌성마비의 정의와 종류, 다양한 증후군을 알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꿀팁 및 주의사항인데 이제 모든 치료실에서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부분은 꼭 영어로 공부하셔야 되고, 치료 시간은 삼십 분간 선생님이 돌아가면 observation 합니다. 근데 소아치료실은 사십 분 observation 합니다. 수첩을 항상 소지하고 이제 나머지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성인운동치료실입니다. 이제 성인운동치료실에 실장님이 치료하러 들어오면 다른 선생님은 observe하고 있더라도 이제 실장님한테 observe를 해야 되고, 실장님 observe하고 나서는 질문은 무조건 생각해 놓는 게 좋습니다. 통증치료실입니다. 이제 치료 끝난 소리를 듣고 선생님들보다 먼저 가서 주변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소아물리치료실입니다. 이제 종료 오 분 전쯤부터 장난감 사용 끊는 것은 미리 장난감장에 정리하고 이제 전화가 왔을 때는 아이 이름을 물어보고 담당 선생님께 전달하면 됩니다. 스포츠 치료실입니다. 스포츠 치료실에 이제 신장이랑 스포츠랑 같이 있는데 신장 치료실에 사또 선배님이 계시고 그리고 노땡땡 선생님은 헬스장을 같이 가면 좋아하고 축구 관련 이야기를 하면 좋아하십니다. 시간 관계상 큐 앤 에이는 생략.